네, 안녕하세요. 팔월 칠일 시장이 마감됐습니다. 아, 우리 시장은 어제에 이어서 이틀 연속 큰 폭의 상승을 했는데, 하지만 아직도 어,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시장 흐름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의 흐름을 살펴보면 미국 증시 상승 흐름에 대한 여파로 국내 증시가 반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추세 전환이냐 이런 논란이 있고, 제가 보기에도 이것은 추세 전환이 아니라 아, 일시적 반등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오늘 로이터에서 삼성전자가 큐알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보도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아직 진행 중이다 이렇게 답변을 내놨는데요. 하지만 삼성전자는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외국인이 현물 매도, 선물 소량 매수 하는 방식으로 리스크 관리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수는 올랐지만 외국인이 오늘 주식을 크게 산 것은 없다는 점 특이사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반도체 빅투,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올라갔고 금융 밸류업주, 엔터주, 코로나십구, 바이오 제약주 등등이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코스피 시장에서는 어, 중소형주가 골고루 상승했습니다. 대형주는 육십칠 개 종목, 중형주는 백사십칠 개 종목, 소형주는 사백칠 개 종목이 상승했는데 중소형주가 더 많이 상승함에 따라서 테마가 고루고루 번지는, 어, 확산되는 그런 시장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바꿔 말하면 시장의 주도주가 강하지 않고, 어, 시장이 중, 주변으로 자금이 좀 분산 이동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 종목은 오늘 천삼백이십구 개 종목이 상승을 했고 이백팔십삼 개 종목이 하락했습니다. 역시 코스닥도 상승 종목이 네 배 이상 많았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주도주가 없이 중소형주 낙폭과대주로 골고루 상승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을 분석해 보면 최근에 외국인들이 시장을 밀당을 하고 있다, 그걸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이걸 한번 보시면 됩니다. 지금 외국인이 오늘 이 지수 보게 되면 아홉 시 한 십 분 정도 상황인데, 아홉 시 십 분 정도 이게 선물, 현물은 가운데가 외국인인데, 오전 아홉 시 한 십 분께 사백팔십억 순매도, 그리고 선물 삼천억 정도 순매수를 보여줬습니다. 기관은 천오백억 현물 매도, 선물 삼백오십칠억 정도 순매수하는 흐름 보였거든요. 따라서 외국인은 오전 아홉 시 십 분께 선물 삼천억 정도 순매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시 무렵, 열두 시 무렵 볼게요. 열두 시. 이게 열두 시 상황인데, 열두 시에서도 보시면 이때 지수가 거의 한 구십 포인트 가까이 올라갈 텐데, 에, 외국인이 현물에서 칠백억 정도 순매도를 보이고 있고, 선물에서만, 어, 약 구천구백억, 일조 정도를 순매수를 했어요. 선물에서만. 하지만 기관은 선물을 칠천억 정도 순매도를 했잖아요. 따라서 외국인이 약 낮 열두 시 정도 지수가 한 구십 포인트 이상 올랐을 때는 선물을 약 일조 원 정도 순매수를 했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이게 장 마감 이후입니다. 장 마감 이후에 외국인이 어떻게 했냐. 지금 현물은 백구십육억 순매도, 기관이 삼천억 순매도, 외국인이 선물을 사백육십팔억 순매수했습니다. 이 보십시오. 그 다음에 기관이 선물을 오천억 순매수를 했어요. 이 내용만 보게 되면 기관은 현물 주식은 거의 사지 않고 선물로, 어, 일조 정도 샀다가 다시 일조를 싹 장중에 전부 다 내다 팔아버리는, 그래서 리스크를 다 해징해버리는, 그러니까 단타를 쳤다 이거죠. 이 자체는 리스크를 계속 관리하는 모드로 외국인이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서도 그런 현상이 나왔는데요. 외국인과 외국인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계속 밀당하고 있습니다. 변동성을 이용한 밀당을 하고 있다. 오늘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종가에는 백사만 주 샀어요. 그런데 오전에 열한 시 십 분 때는 백이만 주 순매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백이만 주를 순매도했다가, 아, 이때는 삼성전자가 많이 올랐죠. 삼성전자가 이 장중에 많이 올랐을 때입니다. 열한 시 한 십 분 때니까. 그런데 결국은 백, 어, 주가가 떨어지니까 오후에 백사만 주를 다시 또 샀어요. 어, 하지만 누적적으로 외국인이 현재 삼억 오천만 주를 이 년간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부터 갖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는 오늘 영 점 팔만 주, 이게 팔천 주 정도 순매도를 했어요, 외국인이. 하지만 오후 두 시 무렵에는 마이 백이십일만 주를 순매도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 하이닉스 주가가 피크로 갔다가 오후에 한 두 시 반, 세 시에서 세 시 반 무렵 주가가 많이 밀렸거든요. 그 흐름을 이용해서 매도를 많이 줄이고 다시 팔천 주 정도만 순매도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결국 외국인은, 어, 외국인도 이 년간, 어, 이천팔백만 주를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외국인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계속 밀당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참고로 이제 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그 글로-, 외국인이 많이 갖고 있다라고 그래서 리스크가 크다라고는 볼 수 없죠. 왜냐하면, 어, 외국인들은 이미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글로벌 자산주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갖다가 그렇게 막 일시에 팔아버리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비-, 항상 비중은 갖고 가죠. 하지만 이렇게 많이 이른바 평균 단가보다 낮게 갖고 있는 종목군들을 이렇게 하이닉스가 이천팔백만 주, 삼성전자가 삼억 오천만 주 갖고 있다라고 치면 언제고 물량을 조금씩 조금씩 내놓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미국의 경제 상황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 미국은 여전히 변동성이 큰 시장이고 미국 증시의 변동성 여전히 남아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왜 이렇게 보냐면 오늘 아침에 지금 이렇게 제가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를 제가 이제 이 고점에서, 어, 칠월 십일일 날 여기 칠월 십일일 날 만 팔천육백칠십일 포인트 찍었고, 이제 오늘 아침에 마감된, 오늘 아침에 마감된 게 만 육천삼백육십육 마감했죠. 백육십육 포인트 올랐어요. 그런데 장중에 다우가 한 오백사십 포인트까지 올랐다가 이렇게 후장에 밀려버렸어요. 이 내용은 뭘 얘기하냐면 이 기술주나 이 다우의 흐름이 이전처럼 원활치 않다. 여전히 불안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또 투자자들이 이렇게 불안하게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다우지수의 현 주소입니다. 또 하나는 아, 나스닥 지수라는 거죠. 이게 이건 다우입니다. 다우지수 흐름을 보게 되면 사만 천삼백칠십육 포인트, 칠월 십팔일이죠. 고점 찍고 지금 오늘 아침 마감된 칠월 칠일 날 마감된 미국 증시 다우가 이백구십사 포인트 올라서 삼만 팔천구백구십칠로 마감했어요. 하지만 다우 역시 장중에는 거의 칠백 포인트 이상 올랐다가 삼백 포인트 아래로 좀 낙폭이, 상승폭이 줄어들었잖아요. 이 내용을 보게 되면 거래량도 보시면 거래량도 그렇게 폭증하지 않았어요. 거래량도 폭증하지 않고 따라서 거래량이 늘면서 이전에 누적된 매물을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 보다시피 거래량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많이 팔고 팔고 떨어지고 있어요. 따라서 거래량이 늘면서 이것을 쓸어 올려줬으면 추세 전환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직 미국 시장도 추세 전환이 아니라 어, 투자자들이 여전히 불안하게 시장을 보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변동성이 클 때 앞으로 뭐가 남았냐? 이 투자자들이 이 에이아이 대장주 엔비디아 실적을 계속 주시하고 또 앞으로 이 변동성은 미국이 이제 계속 주마다 발표되는 소비지표, 실업수당, 청구 건수에 따라서 주가가 이제 안정적으로 좀 반등할 수도 있고 추가로 또 출렁할 수도 있고 그렇다는 거죠. 참고로 이제 삼 분기에 예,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이 점 칠에서 이 점 구, 이 점 구 정도 예상이 된다. 이런 예, 보도가 나왔어요. 이 골드만삭스 발입니다. 예, 이 점 삼 분기 지디피가 이 점 칠에서 이 점 구 정도 예상이 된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참고로 이제 일 분기가 어, 지디피가 일 점 사, 이 분기가 이 점 팔이에요. 그리고 그러면은, 어, 이렇게 실업수당, 어, 실업률 지표 올라가고 소비 지표가 좀 줄고 있다고 치면, 그래서 경기 둔화의 시그널은 맞는데 지디피는 계속 줄지 않고 이렇게 꾸준하게 유-, 유지하고 있거나 조금 올라가고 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경제 성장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군요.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 골드만삭스가 아, 경기 침체 아니다라고 이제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골드만삭스도 지디피라든지 여러 여건상 경기 침체 아니다. 그렇게, 에, 발언을 했고, 구월 이후에 금리는 이 번 내지 세, 삼 회 정도 인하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어요. 그럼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냐? 그것은 너무 주가가 단기에 많이 올랐다. 특히 에이아이, 엔비디아 등 에이아이 주가가 너무 과도하게 빅테크가 올랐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따라서 미국이 경기 침체가 아니라, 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차익 매물 욕구가 많이 쏟아지고 있고, 경기 둔화감이 약간은 있어요. 경기 둔화 우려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경기 침체를 대비해서 주식을 좀 정리하고자 하는 그런 관점에서 지금 주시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자금시장 동향 볼게요. 어, 달러 인덱스 백삼 달러 뭐 안정적 되고 있고, 국채금리도 어, 삼 점 구 아래에서 하향 안정되고 있습니다. 어, 역시 이제 엔캐리 문제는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있다. 그렇게 보여져요. 원달러 환율도 그렇고 엔달러도 백삼십 엔대까지 떨어졌지만, 어, 엔화가 다시 떨어지기 시작해서 백사십육 엔까지 달러당 엔화가 이렇게 좀 회복이 됐어요. 참고로 이제 오늘 나온 뉴스 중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참고로 이번 부-, 금융 불안을 촉발했던 요인 중에 하나가 일본이 갑자기 이제 금리를 인상해버렸기 때문에 생긴 일입니다. 이른바 엔캐리 사태라고 그러죠. 그런데 일본 은행이, 일본 은행 이제 총재가 금융시장이 불안하면 금리를 인상하지 않겠다라고 오늘 발표를 했어요. 따라서 일본 내부에서도 갑작스런 금리 인상에 대해서 엄청난 비난이 있었거든요. 따라서 일본이 이렇게 과-, 급격하게 금리를 인상 안 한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금융시장은 엔캐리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크게 누그러들고 약간의 아직도 잔불은 있지만 이제 좀 소강 상태로 갈 것이다. 그렇게 전망을 해봅니다. 자, 오늘 나온 내용 중에 주도주를 좀 살펴보면 케이비증권에서 삼성전자 목표가를 십삼만 원 여전히 유지하고 여전히 뭐 긍정적으로 역시 뭐 에이아이라든지 반도체 호경기 등등에서 영업이익이 계속 뭐 내년에 육십 조까지 늘 것이다 이렇게 리포트를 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반도체주가 삼성전자가 지금 이렇게 가, 이렇게 뭐 거의 팔만 전자 갔다가 좀 미끄러졌잖아요. 하이닉스도 이십오만 원 갔다가 지금 십육만 원도 미끄러졌단 말이죠. 특히 하이닉스가 이제 급격히 하락했는데, 여기서 주시해야 될 것은 반도체 소부장, 특히 후공정 테마주가 다 급격하게 하락을 했어요. 올해 사월, 오월 달에 고점 대비 거의 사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급격하게 하락을 해버렸어요. 따라서 반도체는 너무 단기에 올랐기 때문에 하락 조정이 필요하고 그 기간 조정에 좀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역시 그 기간 동안에 삼 분기에 사 분기에 경기 둔화 논란이 나타나고 있는 이 과정 속에는 그동안 눌렸던 엔터 성장주들, 이제 사 분기가 되면 이제 엔터 주들이 활동을 하죠. 뭐 공연, 라이브, 월드 투어 등등 하잖아요. 특히 하이브도 이 점 영을 발표하고 뭐 제이와이피도 실적이 좋고, 그래서 아마 상당 부분 이제 엔터주들이 몸집이 좀 가볍기 때문에, 어, 도드라질 수 있고, 특히 글로벌로 나가는 케이푸드 관련주, 뭐 농심, 삼양식품 등등 여러 롯데 등등 있죠. 최근에 이제 사조 드림도, 어, 그 중에 이제 하나의 관심 종목으로 떠올랐어요. 특히 유틸리티, 예, 통신 방어주라고 할 수 있는 유틸리티, 예, 그다음 산업적으로 기반되어 있는 엘엔지, 통신 인프라 이런 종목군들이 이제 관심이 높아지죠. 그리고 이차전지가, 어, 아직도 계속 이제 저점을 다지고 또 추가 하락을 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산업적 chasm은 반드시 극복하게 마련입니다. 따라서 시간의 문제이지, 예, 오죠. 뭐 새벽이 길다고 그래서 아침이 안 오는 건 아니잖아요. 따라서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기 때문에 밀짚 모자는 겨울에 사는 심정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 아, 밀짚 모자가 겨울에 무슨 필요가 있어요? 한여름에 필요한 건데. 하지만 겨울에는 바겐세일 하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좋은 종목을 좀 골라봐야 되고, 이차전지는 특히 월드마켓을 상용화하는 종목군으로 봐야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포스코홀딩스나 삼성 에스디아이나 이런 종목군들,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 비엠 같은 종목군들 저는 좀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포스코인터 오늘 사만 구천이백오십 원, 사백오십 원 상승했어요. 장중에는 오만, 어, 오만 중, 오만 천 원대까지 상승했다가 막판에 밀려버렸어요. 거래량은 백일만 주, 외국인이 구만 주 팔았고 기관이 칠천 주 팔았어요. 하지만 연기금이 만 천 주를 팔아, 만 팔천 주를 팔았는데 연기금도, 어, 상당히 약간은 좀 단기 트레이딩을 좀 하는 그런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 그렇게 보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그 포스코인터의 기술적 지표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포스코인터의 차트인데, 이것은 뭐 오늘 기준으로 보면 거래량도 여전히 좀 저점에 그대로 있죠. 저점에 있고 거래량은 어 백일만 주, 그 다음에 오늘 어 오만 천오백 원까지 갔다가 밀렸어요. 그러니까 장중 고점 대비 천, 이천이백 원 정도 빠져버렸단 말이죠. 이 자체가 지금 뭐냐면은 거래량이 돌파가 되어서 이렇게 좀 뚫어 올라주면 좋은데 아직 못 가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나온 내용 중에 하나는 대왕고래 동해안에 삼십오억 배럴에서 백이십오억 배럴 정도의 석유가 좀 매장되어 있는 걸로 추정된다, 이런 기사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 입찰을 하고 있고 국내 기업들도 좀 있으면 이제 참여하는 기업도 윤곽이 나옵니다. 아마 그때쯤 되면은 대왕고래 참여하는 기업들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거래량이 어떻게 느는 것인지 그 흐름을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의 거래량과 흐름에서는 오만 원 정도의 박스권, 이 자체가 언제 돌파하느냐, 거래량이 언제 느느냐, 그게 관심사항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어, 시장은 골드만삭스는 빅테크 테마 아직 안 끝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어, 빅테크가 산업적으로 계속 에이아이는 트렌드란 얘기죠. 뭐 피씨도 그렇고 사물도 그렇고 텔레비전도 그렇고 앞으로 모든 가전이 빅테크 에이아이로 가잖아요. 따라서 이 그쪽의 수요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예, 아직 끝나지 않았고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따라서 한 번 더, 어, 경기가 연착륙만 확인이 되면 빅테크 관련주가 시세를 한번 더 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미 대선이 안개 속이에요. 지금 해리스가 오십일, 트럼프가 사십일, 오늘자 보도가 이렇게 나왔, 나왔거든요. 이런 구도로 간다고 치면 해리스가 당선인데 앞으로 이제 이 개월 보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 시장 흐름을 좀 봐야 되겠죠. 어, 저는 연준이, 저는 금리는 올해 구월 달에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오 포인트 인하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에는 영 점 오공 퍼센트 포인트 인하할 거라고 봐요. 따라서 아마 경기는 그 연착륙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차기 대통령한테 바통이 넘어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빅투 눌린 만큼 회복 시간이 필요하다. 여기서 빅투는 삼성전자, 하이닉스인데 여기는 특히 외국인 투자자의 역할에 크게 달렸다, 이렇게 봐야 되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외국인이 계속 삼성전자, 하이닉스 밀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메이저의 역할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인다. 당분간 시간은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요. 그동안에 몸집이 가벼운 엔터, 식품 또는 실적 호조주, 그 다음에 뭐 대왕고래 같은 이런 테마주가 순환하면서 이 사이클에 삼 분기, 사 분기를 계속 움직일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시장이 어렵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조금 좀 시장이 좀 어렵다, 그리고 그럴 경우에는 어 제가 운영하는 이제 카페입니다. 네이버의 블로그 어, 와우페이퍼 오늘의 유망주를 치면 나오는데, 여기에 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있는데, 여기에 오시면 뭐, 뭐 시황이나 관심 보고서 등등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운영하는 내용 중에 어, 그 특별 회원제가 있습니다. 이 특별 회원제는 어, 제가 이제 그 관심주를 선정을 해서 관심주를 한 여섯, 일곱 개를 선정을 해서 거기에서 그가 매일매일 동향, 투자 방향, 어, 대처 방향 그렇게 그 내용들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어, 뭐 제가 이것은 그야말로 커피 한 잔 값 정도만, 하루에 커피 한 잔 값 정도만 한 달 회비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이런 것을 이용하게 되면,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제 어, 관련 종목군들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떤 종목군들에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무쪼록 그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어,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